빨간불. 안녕하십니까. 오늘의 성적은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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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져요. 중간에 너무 피곤해서 한 두 시간을 자버렸어요. 그래서 두 시간어치가 없습니다. 아, 뭐 근데 진짜 안 잤으면 너무 피곤해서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음, 중간 한 새벽 두 시부터 세 시가 뭐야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잤네요. 네 시부터 조금 한, 한 두 콜 뛰고 좀 끝냈습니다. 이럴 거였으면 그냥 두 시에 들어올걸. 성적 차이가 안 나. 아, 어쨌든 그렇다고 또 그 두 시에 들어가는 거랑 자다가 영업하는 거랑 또 다르거든요. 또 그냥 했으면 평균 앞에 삼 자 초반 하는 건데 안양, 안양 쪽으로 장거리 딱 갔다가 어우 거기서 너무 졸린 거야. 그래서 어디 콜 있겠지 하고 짱 박혀서 이제 누워 있는데 콜이 한 번도 안 울렸어요. 한 시간 동안. 그래서 살짝 이제 사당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딱 이동을 했는데 사당에서도 없었어. 오늘 콜이 많이 없는 날이긴 해요. 그런 김에 쉬는 거지 뭐. 차에서 잘 쉬었어.
And when we first begun, I can only imagine what it will like when I walk by your side. I can only imagine what my eyes will see when your face is before me. I can only imagine. Surrounded by your glory, what will my heart feel? Will I dance for you, Jesus? Or in awe of you be still? Will I steal in your presence? Or to my knees will I fall? Will I sing hallelujah? Will I be yours being all? I can only imagine. I can only imagine. Only imagine when that day comes and I find myself standing in the sun. I can only imagine. And all I do is forever, forever worship you. I can only imagine. I can only imagine. Surrounded by your glory, what will my heart feel?
Will I dance for you, Jesus? Or in awe of you be still? Will I stand in your presence? To my knees will I fall? Will I sing hallelujah? Will I be able to speak at all? I can only imagine. I can only imagine.
아,
Will I sing hallelujah? Will I be able to speak at all? I can only imagine. I can only imagine. I can only imagine. Oh yeah. I can only imagine.
아,
I can only imagine. And all I will do is forever, forever worship you. I can only imagine.
어,
Feeling small when tears are in your eyes, I will walk with you.
I'm on your side. Oh, when times get rough and friends just can't be found, like a bridge over troubled water, I will lay me down like a bridge over troubled water.
와, 와, 음, 진짜 엄청 졸립네. 와, 이게 중간에 두 시간을 자도 이게, 어, 안 되네. 왜 이러지?
When you're down and out, when you're on the street,
어, 좀 많이 자면 괜찮겠지?
fall so hard, I will comfort you. I'll take your part. Oh, darkness comes and pain is all around, like a bridge over troubled water.
아, 왜 이렇게 처진지 알겠어. 아, 돈을 많이 못 벌었어. 그래서 처지는구나. 세상 참, 근데 두 시간을 쉰 걸 어떡하겠어. 내가, 내가 쉰 걸 어떡하겠어. 네? 쉰 것 치곤 또 잘 번 편. 아, 그러니까 <laughs> 그렇게 따지면은, 왜냐, 오늘은 그, 오늘 사업금을 빨리 채웠어. 그래서 좀 여유가 있어서 쉰 것도 있을 텐데, 보통 근데 눈 붙이겠다고 딱 이렇게 누우면은 십 분에서 십오 분 안에 콜이 뜨는데, 오늘은 그냥 통짜로 한 시간씩 안 떠가지고 그런 날도 있는 거지. 원래 이제 십 분, 십오 분 누워있다가 이동하고 그래야 되는데 오늘은 너무 피곤했어요. 진짜 그냥 피곤한 수준이 아니야 지금.
그래서 이번 주 토요일 날은 쉽니다. 어, 이번 주 토요일 날 또 쉬려면 오늘, 오늘 같은 성적은 또 안 되긴 해. 내일은 또 좀 바싹 한번 해봅시다. 근데 다 빨빨거리면서 돌아다녀도 이거보다 못할 때가 있기 때문에 자, 그러려니 하는 거죠. 오늘, 오늘 일정을 좀 얘기해보자면, 오늘 시작하자마자 장애인 콜이 떴는데, 장애인 콜을 하고 한 시간이 딱 됐는데 만 이천 원 벌었나? 만 삼천 원 벌었나? 거리가 짧은데 엄청 오래 걸리는 콜이었어요. 그러니까 뭐 오늘 좀 많이 막히긴 했어, 길이 평소보다. 화요일이 이상하게 막혀, 월요일보다. 원래 더 월요일이 더 귀찮아가지고 차를 더 많이 끌고 나오는데 요즘은 이상하게 월요일보다 화요일이 더 막히는 것 같아요. 왜 그런지 저도 모르겠네요. 어렸을 때도 분명히 아버지가 고등학교나 이제 제가 서울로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버스 안 타고 아버지 출근하는 길에 내려주고 가셨거든요, 학교에. 근데 그때 딱 오정동에서 화곡동 딱 가는 그 길이 월요일이 훨씬 많이 막혔단 말이에요. 그 월요일날 더 일찍 나왔단 말이지. 근데 이상하게 요즘은 월요일날 퇴근 시간이랑 화요일, 화요일 퇴근 시간이랑 비교해보면 월요일이 더 널널해. 월요일날 쉬는 회사가 많나? 좀 웃긴 거지. 월요일날 연차를 쓰고 싶긴 하지. 어쨌든 좀 요즘은 좀 풍토가 다르다라는 거 얘기 들어보면 불금이 아니라 요즘은 불목이라고 하더만. 금요일 쉬는 데가 은근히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아니 그러면은 이 택시, 택시 같은 업종 하는 사람한테도 좀 혜택이 가게끔 토요일 날을 빨간 날로 만들어 달라니까? 그러면 얘네가 얄짤없이 토요일을 쉬는 날로 하, 할 수밖에 없어. 그러면은 토요일 날 사납금을 못 받는단 말이에요, 얘네가. 어. 그럼 얼마야? 토요일 날만 일해도 일요일 날 일하는 효과가 난단 말이지. 그러면 이제 거리가 더 늘어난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법적 휴일을 만들어주면, 어, 토요일만이라도 법적 휴일을 만들어주면 그 택시, 법인 택시 기사들은 돈을 더 번다라는 거지. 물론 이제 개인 택시나 이제 조합 택시는 아무 상관없지. 쉬는 날이 많든 적든 뭐 어차피 뭐 일하는 거 똑같이 일하니까 그 사람들은 버는 것도 똑같이 버는 거고. 근데 저처럼 법, 법인 택시는 가져가는 돈이 있기 때문에 그, 그 돈이 줄어든다라는 거예요. 물론 이제 기본급도 줄겠죠. 근데 기본급은 줄어도 상관없어. 하루, 하루에 사납금은 덜 내는 게 나아. 기본급 조금 받고 사납금 덜 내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. 얘는 이제 회사가 손해보니까 절대 그렇게 안 하겠지. 그래서 아, 좀 고민입니다. 삼천만 원 정도면은 조합 택시를 할 수 있는데, 음, 조합 택시는 지금 차 팔고 하면 그냥 바로 돼요. 차만 팔아도 한, 한 삼천오백만 원 정도는 하니까 바로 조합 택시는 할 수 있는데, 근데 조합 택시는 이제 조합장이 돈 들고 나르면은 이제 진짜 말짱 황이라는 거. 어쨌든 완전 자율주행이 제가 봤을 때는 될 때까지는 감독관이라는 게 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뭐 에프에스디 적용되는 기종으로 해가지고 하나 사서 개인 택시 굴리고 더 편하게 운행을 할 수 있겠죠. 피로도가 한 십분의 일로 줄어, 진짜 한 절반 줄어들, 절반이 뭐야, 진짜 피로가 없어지는 수준이 될 거야, 아마 그 정도면. 이런 회귀 운행 같은 거는 그냥 자동으로 해주는 거잖아. 어. 그리고 뭐 손님, 손님이, 어, 그럼, 뭐야, 여유가 있으신 손님은 자율주행으로 가도 되는 거잖아. 물론 이제 완전 자율주행이 되고 감독관이 없는 정도가 되면은 이제 택시고 렌트카고 뭐 다 구분이 없어져요. 그렇잖아. 렌트카, 렌트카가, 렌트카를 부르면 렌트카가 빈 차로 와가지고 목적지 보낸 다음에 렌터카 반납 버튼 누르면 알아서 반납지로 갈 거 아니야. 그러면 그게 택시지 뭐야. 네, 이제 그 경계가 없어지는데 그걸 법적으로 어떻게 이제 렌트카 업체가 그걸 할 수 있냐 없냐의 차이겠죠. 그거를 다 법적으로 어떻게 못할 거야. 결론적으로는 그때가 되면은 택시 값은 싸지겠죠. 누가 택시를 타겠어. 아유 씨, 그래 가운데로 가라. 나는 네가 가운데로 갈 이유가 없지 않니? 가운데로 가면서 빙빙거리고 갖고 앉아있니? 아, 쏠릴 수도 있지. 음. 어쨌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No life, no life without its hunger. Each